21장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들은요, 반복해서 읽고 암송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매일 매 순간 잠언들은 묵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의 삶의 양약이 될 것입니다. 오늘 21장의 잠언을 읽기 전에 어제 했던 20장의 잠언들을 함께 먼저 읽어가겠습니다. 잠언 20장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포도주는 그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잠언 20장 7절 말씀입니다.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아멘. 잠언 20장 12절 말씀입니다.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아멘. 13절 말씀입니다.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떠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아멘. 잠언 20장 15절 말씀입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잠언 20장 18절 말씀. 계획을 세우기에 앞서 먼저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고 전쟁하기에 앞서 먼저 지혜로운 전략가들의 지도를 받으라. 아멘. 잠언 20장 22절 말씀. 너는 악을 갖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아멘. 잠언 20장 27절 말씀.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이라. 내적 존재의 모든 깊은 곳을 살핀다. 아멘. 잠언 20장 28절 말씀. 왕은 변하지 않는 사랑과 신실함으로 강대해지고 사랑을 통해 왕위가 견고해진다. 아멘. 지도자에게 꼭 필요한 요소가 잠언 20장 28절에 세 가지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입니다. 인자라고 번역되어 있고, 두 번째는 신실함, 정직입니다. 세 번째는 공정과 정의입니다. 잠언 20장 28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인자하고 정직하고 공정하면 그 왕위가 든든하다. 아멘. 여기 왕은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과 제가 이 세 가지의 덕목을 갖추기 위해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발버둥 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사랑입니다. 두 번째는 정직입니다. 세 번째는 공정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러한 귀한 덕목들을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언 21장은 20장과 마찬가지로 단편적인 잠언들의 모음으로 그 내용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그 주제에 있어서는 의인과 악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의 삶과 그렇지 않는 어리석은 자의 삶에 관련된 문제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잠언을 21장까지 읽어왔는데요. 내용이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복되지만 다른 성경을 읽을 때는 계속 반복된 주제면 조금 다른 성경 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제 견해입니다. 드는데 잠언은요, 반복된 주제인 것 같은데 우리의 삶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읽을 때마다 공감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어리석은 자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지혜로운 자의 삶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현자의 삶에 대해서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삶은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고 세상과 자기를 의뢰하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것을 닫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는요, 귀도 닫고 눈도 닫고 마음도 닫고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의 삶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생활의 지혜를 체득하려고 하면 너무나도 단순한 문제입니다. 내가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어리석은 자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내가 열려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항상 내 것만을 주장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것을 말을 받아들이고 수용할 만한 자세가 되어 있는가? 거기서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가 결정된다라는 것입니다. 1절부터 8절의 잠언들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안에 있다. 그분은 자기 원하는 대로 물길처럼 그 마음을 바꾸신다. 사람의 모든 행위가 자기에게 옳게 여겨져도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 의로운 생활이 형식적인 제사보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한다. 거만한 두 눈과 교만한 마음, 악인의 형통한 것 등은 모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다. 부지런한 자의 계획은 부유하게 만들지만 조급한 행동은 궁핍함만 가져온다. 거짓된 혀로 모은 재산은 흩어지는 수증기 같고 죽음을 불러오는 함정이다. 악인은 난폭하게 굴다 다친다. 왜냐하면 저들은 올바르게 살려 하지 않기 때문이다. 범죄자의 길은 비틀지만 죄 없는 자의 행동은 곧다. 아멘. 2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모든 행위가 자기에게 옳게 여겨져도, 여기 가장 중요한 단어가 자기에게 옳게 여겨져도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 그러니까 2절 마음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관점과 인간의 관점은 크게 차이가 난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간은 자신이 가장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행동을 하지만 사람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러한 행동이라도 반드시 정당한 것이 아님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내 것만이 옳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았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생각할 때 절대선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시간이 지나서 보면 그것이 절대선이 아니다. 그것에도 많은 모순이 있다라는 사실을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됩니다. 이런 점에서 성경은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한 자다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서로 비판하거나 상대방의 흠을 잡으려고 애쓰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비판하고 자신을 판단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오늘날 우리들 가운데는 두 가지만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인가? 두 번째, 정치하는 사람들, 자기 진영을 위해서 만들어낸 논리가 자기의 기준인가? 이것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들이 어떤 진영에 속해 있고 어떤 판단을 하고 살았다 할지라도 항상 우리 믿는 자들은 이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사람의 길과 하나님의 길을 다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감찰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는 것 같이 믿음으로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꼬람데오라는 말을 여러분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진정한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애쓰는 믿음의 생활이 진정한 신앙인의 생활입니다. 따라서 우리 믿는 자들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어떻게 보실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2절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다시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글자가 큰 글자를 하려고 하다가 이 그림이 좋아서 그대로 인용을 했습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가 자기에게 옳게 여겨져도 여호와께서는 마음을 살피신다. 아멘. 21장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여러분과 제가 더욱더 잠언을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쉬운 성경과 개역개정사판, 또한 공동번역과 개역개정사판, 현대인의 성경과 새번역과 개역개정사판 성경을 교차로 읽고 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9절과 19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옥상 한 구석에 사는 것이 다투는 여인과 함께 집에 사는 것보다 낫다. 따지고 바가지 끓는 아내와 함께 사는 것보다 사막에 홀로 사는 것이 낫다. 아멘. 여기 옥상 한 구석에 사는 것과 사막에 홀로 사는 것, 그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 그곳이 좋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곳처럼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운 곳보다 다투며 화내며 살아가는 것이 더 좋지 않다라는 말일 것입니다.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여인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자꾸 여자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혜라는 단어의 히브리어의 호크마라는 단어는 여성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사람들은요, 남성이라고 생각하는 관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여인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간 전부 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10절부터 18절의 잠언들을 함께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늘 범죄할 궁리를 하니 그 이웃까지 무자비하게 희생시킨다. 거만한 자가 처벌을 당하면 미련한 자가 지혜를 얻고 지혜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을 얻는다. 의로우신 분은 악인의 집을 주목하시고 악인을 멸망시키신다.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길을 막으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이다.
은밀하게 건네준 선물은 노를 풀게 하고 옷에 숨겨 전달된 뇌물은 화를 그치게 한다. 법을 올바로 시행하면 의인은 기뻐하고 악한 자는 두려워한다. 명철한 자의 길에서 떠난 자는 죽은 자들 가운데 이를 것이라. 쾌락을 좋아하는 자는 궁핍해지고 술과 기름을 탐하는 자는 결코 부자가 되지 못한다. 악인은 의인을 구하기 위해 주어지고 사기꾼은 정직한 자를 구하기 위해 사용될 것이다. 아멘. 어떻게 이렇게 한 절 한 절의 잠언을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됩니다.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막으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을 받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대한 우리 성도의 자세가 어떠해야 된가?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는 것은 자신도 가난한 자가 될 수 있다라는 상황을 예비하는 것임을 깨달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도 가난해질 수 있다, 나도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 나도 실패할 수 있다 라는 점을 항상 잊지 않아야만 합니다. 저도 인생을 살면서 목회하면서 참 나락으로 떨어져 본 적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기도원 가면 되지. 여러분, 기도원 가도 돈이 안 듭니까? 기도원 가도 돈이 들거든요. 밥도 먹어야 되고요. 다 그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래도 교회가 조금 나아졌을 때 우리 목사님들을 만나고 힘든 어려운 것을 만나면 그들에게 되도록이면 제가 베풀려고 노력하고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런 상황을 잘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과 아픔으로 말미암아 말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하면요, 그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죄악을 저지르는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동시에 여러분과 제가 가난한 자의 상황에 길을 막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면 여러분과 그 가난한 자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행하는 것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구제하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주는 것이며 여호와께서 그 선행을 갚아주신다라고 잠언 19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꾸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꾸어줄 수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30배, 60배, 100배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믿는 우리들은 자신이 부자여서 부족함이 없다 하더라도 자신의 영적 상태를 살필 줄 알아야 하고, 동시에 주변의 가난한 이웃들이 바로 자신의 지체임을 깨달아 고통과 기쁨을 함께 나눌 줄 알아야만 합니다. 저를 절대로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 이 동네에 사는 농사 짓는 분이 흑미를 200개를 우리 교회에 좀 팔아달라. 그냥 팔아달라. 제가 200개 다 가져오라 그랬습니다. 딱 지난 주일날 100개가 나갔습니다. 근데 저와 함께 커피를 마시고 있던 우리 교회 한 성도가, 목사님, 나머지 100개 제가 살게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 100개 주변에 가난한 사람 또 혹시나 어려운 목회자에게 나누어 주세요. 그래서 어제도 저를 찾아주시는 분들에게 나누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게 비 내리는 장면의 사진을, 그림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기에 이 성경 구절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함께 21장 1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길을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아멘. 20장부터 26절의 잠언들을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어리석은 자는 가진 모든 것을 삼켜버린다. 의롭고 신실하게 사는 사람은 형통하고 번창하고 영예를 얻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용사가 지키는 성을 공격하여 저들이 의지하는 요새를 허물어버린다. 자기 입과 혀를 지키는 사람은 재난에서 자신을 지킨다. 교만하고 거만한 사람을 비웃는 자라고 부르니 이는 그가 아주 거만하게 행동하기 때문이다. 게으름뱅이는 손으로 일할 생각은 안 하고 꿈만 꾸다 죽고 만다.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욕심만 부리지만 의인은 아낌없이 베푼다. 아멘. 21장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아멘. 마지막 27절부터 31절의 잠언들을 쉬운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의 제물은 가증한데 악한 동기로 바치는 경우라면 더욱 그렇다. 거짓증인은 망하고 그의 말을 듣는 자도 영원히 망할 것이다. 악인은 뻔뻔스럽게 행동하지만 정직한 사람은 신중히 행동한다. 여호와를 거스리는 것은 그 어떤 지혜, 통찰력, 계획으로도 성공하지 못한다. 전쟁을 대비하여 말을 준비해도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도 악한 동기로 바치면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지 아니하십니다. 또 이렇게 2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뻔뻔스럽게 행동하는 사람도 있고 신중히 행동하는 사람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중히 진중히 행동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항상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그에게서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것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를 대해야지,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라고 생각하고 내 것만 주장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거스리는 것은 그 어떤 지혜, 통찰력, 계획으로도 성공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1절 말씀, 아무리 우리가 전쟁을 대비해서 말을 준비한다 할지라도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21장 30절 말씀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치 못하느니라. 아멘. 31절 말씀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전쟁에 대비하여 말을 준비하지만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있다. 아멘. 여러분, 목회를 아무리 잘하려고 계획하고 계획하고 또 계획하고 계획한다 할지라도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젊을 때는 목회가 교인들을 목양하는 것이 목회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한두 살 더 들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저를 목양하는 것이, 저를 다스리는 것이 목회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처절하게, 처절하게 세상의 여러 방법, 제 지혜, 제 경험으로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대하고 내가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하고 죄인인지를 깨닫고 고백하게 될 때 목회를 일구어 가시고 사람의 마음을 일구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도 오늘 31절 말씀을 꼭 명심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전쟁에 대비하여 말을 준비하곤 하지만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드리고 찬양과 영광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야만 하는데 사람들의 생각, 세상의 생각을 따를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변함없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들이 전쟁에 대비하여서 모든 말들을 준비하지만 승리는 여호와께 있음을 깨달아 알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새벽 시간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